안녕하세요. 파이낸셜 알고리즘의 파이널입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전략은 VI금융투자 예스트레이더의 나스닥입니다. 예, 각각의 전략들, 제시된 전략들 4개를 합한 후르츠 포트폴리오에 대한 성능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나스닥도 총 4개의 후르츠 시리즈가 있죠. 예, 망고, 지지저항선 돌파, 그 다음에 앵두 전략, 전환선을 이용한 앵두 전략, 그 다음에 모멘텀을 이용한 딸기 전략, 그 다음에 스윙 패턴을 이용한 우리 자두 전략, 총 4개의 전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쭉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전략입니다. 자, 성능 보고를 드리기 전에 뭐 대략적으로 최근에 나온 시그널들도 뭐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해당되는 포트폴리오 성능 말씀드릴게요. 자, 포트폴리오 한번 짜보겠습니다. 자, 제시된 4개 전략 포트폴리오 구성 성능 보고 계시고요. 자, 기간은 2016년 6월 1일부터 대략 4년 정도 테스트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보면 연평균 수익이 8194포인트인데 환산하면 대략 원화로 2억 정도 됩니다. 2억 정도 되고 아래 리스크를 보게 되면 최대 손실폭이 1700포인트 정도 나오는데 원화 환산으로 한 4천만 원 정도 됩니다. 따라서 이 포트폴리오는 대략 1억 2천에서 1억 5천 사이로 하나의 포트폴리오를 운영하실 수가 있어요. 각 전략에 한 계약씩 걸어서 하시면 되고요. 포트폴리오 효과 잠깐 볼까요? 예, 포트폴리오 효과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수익은 다 플러스가 되고 손실은 오히려 더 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체적으로 아래쪽에 보게 되면 노출되는 리스크를 보게 되면 약 2300 정도 포인트 정도 노출이 되는데 500포인트 정도 세이브가 되죠. 그래서 한 20%, 한 30% 정도 리스크가 줄어드는 효과를 보이는 것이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효과는 위험을 줄여준다가 가장 중요하고요. 전체적으로 한 전략에 4개를 거는 것보다는 각각의 전략에 하나씩 걸어서 포트폴리오를 늘려주시면 그만큼 운용 효과가 좋아져서 항상 포트폴리오를 짜시는 쪽을 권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전체적으로 손익 그래프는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고 올해 특별히 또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기간 분석 잠깐 보게 되면 기간으로 잠깐 볼까요? 연간으로 보게 되면 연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올해 특별하게 좀 많이 수익이 난 저 케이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월간으로 잠깐 한번 돌려볼까요? 월간으로도 뭐 마이너스가 잦지 않죠. 대부분 플러스로 월에 꾸준히 수익을 잘 내는 그러한 형태의 포트폴리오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것으로 VI 금융투자의 나스닥 후르츠 포트폴리오에 대한 성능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